안녕하세요, 한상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는 볼보 XC40 리차지입니다. XC40 리차지는 볼보의 첫 전기차죠. 볼보도 전동화 계획을 빠르게 추진을 하고 있는데 본격적인 시작이 XC40 리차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XC40 리차지는 2019년에 발표가 됐고요. 이듬해에는 쿠페 버전 C40도 출시가 됐죠. 국내에는 XC40과 C40 리차지 모두 출시가 됐고요. 두 차 모두 듀얼 모터만 출시가 됩니다. 참고로 올해에는 뒷바퀴 굴림, 그러니까 싱글 모터 버전도 발표가 됐죠. 배터리 용량은 75kWh고요. 한 번 충전으로 가능한 주행거리는 337km입니다. 가격은 6,388만원이고요. 얼굴은 차명처럼 딱 XC40의 전기차 버전처럼 생겼습니다. 누가 봐도 XC40의 전기차 버전임을 알 수 있을 정도로 가솔린 모델과 차이가 있습니다. 가장 큰 차이는 역시 그릴인데 대부분의 전기차들처럼 앞쪽에 그릴이 완전히 막혀 있어요. 이게 보는 사람 또는 시각에 따라 다를 수 있긴 한데 약간 좀 답답하면서도 또는 약간 또 미래적인 그런 느낌도 있어요. 참고로 헤드램프는 84개의 픽셀 LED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차체 사이즈는 가솔린 모델과 거의 같습니다. 그러니까 전고만 제외하면은 다른 사이즈는 모두 동일하고요. 다만 전고만 5mm가 더 높아요. 참고로 충전구 커버는 뒤쪽에 위치해 있고요. 확실히 충전구가 뒤쪽에 있는 게 국내 환경에서는 좀 더 충전하기가 편한 것 같아요. 그리고 보통 볼보는 그 시트에 스웨덴 국기가 있는데 이 XC40 리차지 같은 경우에는 프론트 펜더, 그러니까 차 외부에 이 스웨덴 국기가 있습니다. 앞쪽에 비해서 후면의 디자인은 가솔린과 좀 더 비슷하고요. 그러니까 최근에 내연기관들이 머플러 장식도 점점 없어져 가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전기차의 그 뒷모습이 좀 자연스러워 보이죠. 이제 트렁크에는 리차지 트윈이라고 레터링이 붙어 있고요. 측면에도 리차지라고 새겨져 있습니다. 타이어는 피렐리의 P 제로, 사이즈는 255에 40R20입니다. 이 타이어의 tread wear는 280이고요. 그러니까 차체 사이즈 대비하면은 휠이나 타이어가 좀 큰 느낌인데 또 출력을 생각을 하면은 적당해 보입니다. 예, 실내는 내연기관 XC40과 거의 같습니다. 기본적인 디자인은 거의 같은데 소재가 조금 달라요. 예를 들어서 보통 친환경차 하면은 그 전기차 특유의 그 소재가 있잖아요. 그런 소재들이 이렇게 여기저기 쓰였습니다. 예를 들어서 필러와 천장에는 직물이 적용이 됐는데 이 직물이 약간 좀 따뜻한 느낌의, 그러니까 색상이 검은색인데도 불구하고 이 시각적으로는 약간 좀 따뜻해 보이는 그런 직물이에요. 그리고 바닥과 도어 트림에는 파란색 매트와 직물이 적용이 되는데 이게 다른 차에서는 잘 볼 수 없는 그런 색상이어서 느낌이 좀 독특합니다. 그리고 이 차급을 생각을 하면은 전체적인 내장재는 괜찮은 편이에요. 예를 들어서 이 대시보드 같은 데 적용된 우레탄만 해도 그렇게 부드러운 건 아닌데 적어도 시각적으로는 괜찮아 보입니다. 그리고 실내에는 여기저기 하이 글로시가 좀 많이 쓰인 편이고요. 모니터는 기존과 같고요. 이 사이즈가 아주 큰 건 아닌데 위치 자체가 좀 높습니다. 그러니까 매립형 치고도 이 모니터의 위치가 높아서 모니터를 바라보는 시선이 밑으로 많이 안 내려가죠. 그리고 안쪽에 있는 인터페이스나 메뉴는 부분 변경되면서 많이 좋아졌죠. 기존처럼 홈 버튼은 하나만 있고요. 그러니까 이 아래쪽에 홈 버튼이 하나만 분리 버튼이 있고 이거를 누르면은 지금 이제 홈 화면이죠. 그러니까 다른 화면에서 이 하단에 홈 버튼 한 번만 누르면은 지금 보시는 이 홈 화면으로 이동을 하고요. 여기서 티맵 오토, 내비게이션이죠. 그리고 플로로 이동을 하면은 좀 더 많은 컨텐츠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하단에 보시면 주행거리가 있잖아요. 이거는 EV 관련인데, 그러니까 여기서 주행거리를 확인할 수가 있고, 그러니까 다른 말로 하면은 계기판에서는 또 주행거리가 표시가 안 돼요. 그러니까 이 화면은 EV와 관련된 메뉴인데, 여기서 주행거리 최적화를 누르면은, 그러니까 이게 소위 말해서 에코 공조죠. 이거를 활성화를 하면은 주행거리가 이렇게 조금 더 늘어나죠. 그래서 이 공장치를 보면은 이렇게 주행거리 최적화에 의해서 제한되었습니다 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똑같이 1단만 틀어도 이 소리가 조금 약해져요. 공조장치는 요 하단에 숫자가 있잖아요. 이거를 누르면은 공조장치 화면으로 이동을 하고요. 여기서 그러니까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보통 히터 온도가 좀 낮은데 이 차도 27도, 그러니까 하이 한 28도 정도가 되겠네요, 최대가. 그리고 여기서 열선과 운전대 열선을 할 수가 있고요. 그러니까 통풍 시트는 없습니다. 그리고 상단에는 메인 온도 조절과 주차가 있는데, 주차로 들어가면은 여기서 preconditioning과 타이머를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모니터 하단에 양쪽에 보시면은 주요 메뉴로 들어갈 수 있는 아이콘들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여기를 누르면은 이 화면이 나오고요. 여기서 차량 상태, 여기는 타이어 공기압이고요. 그리고 방금 보여드렸던 그 EV 메뉴, 그리고 여기서 매뉴얼도 있고, 그리고 상세 설정은 여기 톱니바퀴를 누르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주행, 요 상단 같은 경우에는 이제 ACC라든가 Pilot Assist, one pedal driving 같은 걸 설정을 할 수가 있고, 여기는 이제 충전 한도고요. 그리고 컨트롤에 들어가면은 여기서 2열의 헤드레스트도 이렇게 전동으로 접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선루프 커버 자동 닫기도 여기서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무드 조명은 아니고요. 그냥 실내 조명이 있는데 여기 밝기와 그리고 감도도 끄기와 낮은 높음 세 가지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는 수동으로 차량 전원을 끌 수가 있습니다. 이 차가 그냥 타고 내리면은 그러니까 전원 그 버튼이 없거든요. 자동으로 꺼지고 켜지는데 이 모니터에서 자동으로 끌 수도 있죠. 지금은 around view 화면이고요. 후진을 넣으면은 기본 이 화면이 뜹니다. 여기서 이거 360도를 누르면은 이렇게 위에서 내려다보는 top view가 나오고요. 그리고 이 아이콘 누르면 다시 이렇게 전환이 되고요. 그리고 이 화면에 보시면은 이렇게 카메라 그림이 뜨잖아요. 여기를 누르면은 그러니까 해당 부분에 이거를 더 확대해서 볼 수가 있죠. 센터 플로어는 다른 볼보와 약간 다르죠. 기존의 XC40이 상위 모델보다 오히려 실내 수납 공간이 좀 여기 아기자기하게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 차도 그래요. 요 바로 앞에는 무선 충전 패드가 있고요. 그러니까 이게 무선 충전을 시키면서도 그 양쪽에 공간이 좀 많이 남는 편이죠. 그리고 방금 말씀을 드린 것처럼 요 바로 앞에도 이렇게 좀 자그마한 수납 공간이 있고요. 기어 레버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볼보와 거의 동일합니다.
이게 가운데가 뚫린, 그러니까 약간 좀 독특한 그런 디자인이고, 최근에 다른 신차들처럼 기어 레버가 좀 짧죠. 그리고 R&D는 위아래로 이렇게 한 번씩만 움직이면 되고요. 이 P 버튼은 이게 버튼이죠. 센터 콘솔 박스는 차 크기에 맞는 그런 용량이고요. 이 아래쪽에 적용된 이게 약간 고무를 깔아놨는데 이거의 느낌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 앞에는 이게 딱 그 열리는 커버 때문에 그런지 약간 좀 쓰레기통을 연상케 하는데, 여기도 추가적으로 수납 공간이 있고요. 운전대는 차 크기에 맞는 사이즈고요. 약간 좀 타원형 그런 디자인입니다. 따로 paddle shift는 없고요. 요 스포크에 적용된 이 금속 느낌의 플라스틱 같은 경우에는 이게 시각적으로도 보기가 좋네요. 그리고 스포크에 적용된 버튼은 기존의 볼보와 동일하고요. 계기판 디자인도 기존의 볼보와 동일한데, 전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이 볼보의 디지털 계기판은 그러니까 디지털 계기판 그 사이즈에 비해서 여기에 표시되는 정보가 좀 적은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이 가운데 부분을 이렇게 버튼 눌러서 내비게이션을 띄울 수 있는데, 만약에 내비게이션을 띄우지 않으면은 저기가 그냥 시커멓게 딱 이렇게 비어 있으니까 뭔가 좀 굉장히 좀 허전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을 드린 것처럼 계기판 하단에는 배터리 잔량이 숫자로 뜨는데 주행 가능 거리가 뜨진 않아요. 1열 시트는 착좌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이게 쿠션이 단단해서 그것 때문에 호불호가 갈릴 수는 있겠지만 몸을 잡아주는 느낌, 그러니까 시트의 원초적인 기능성은 상당히 좋은 편이고요. 시트의 소재도 굉장히 옷과 밀착이 잘 되고 그 전체적인 형상이, 그러니까 시트 안에서 몸이 잘 안 움직이는 그런 형상이에요. 그리고 시트는 기본적인 길이가 짧진 않은데 이 앞부분도 이렇게 추가로 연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바닥에 보시는 것처럼 이 차가 기본적으로 시트가 그 마운트가 좀 높게 설정이 돼 있어요. XC40의 도어 트림 디자인은 상당히 독특하죠. 그러니까 다른 차들보다 저 도어 포켓의 용량을 최대한 넓히는 그런 디자인이에요. 그래서 다른 말로 하면 도어 트림이 좀 심플해 보이는데 이 덕분에 도어 포켓의 용량이 상당히 큽니다. 그러니까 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끝까지 거의 다 공간으로 활용을 할 수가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에 이 파란색 소재도 그 느낌이 약간 좀 독특합니다. XC40 사이즈의 SUV는 아무래도 1열 위주의 패키징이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2열의 거주성 또는 공간이 좀 부족합니다. 제가 앉으면은 무릎과 앞시트 사이에 주먹이 하나가 들어가고 약간 남는 정도고요. 결정적으로 그 시트의 크기가 좀 작아요. 예를 들어서 이 차가 컴팩트급인 걸 감안을 해도 좌판 길이가 유난히 짧습니다. 반면에 헤드룸의 여유는 있지만 등받이 각도가 좀 너무 서 있는 편이고요. 각도 조절도 되지가 않습니다. 그래도 쿠페형 C40에 비하면 2열 거주성이 괜찮은 편이죠. 결정적으로 C40 같은 경우에는 이 여기를 좀 처리를 좀 잘못해서 이 발을 뻗으면은 이게 딱 정강에 닿는데 그 정도는 아니고 이게 시트 포지션이 높아서 이렇게 신발 넣어도 이 아래쪽의 공간은 꽤 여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가운데 부분은 또 굉장히 또 많이 올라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좌우 공간감이 좀 더 좁게 느껴지죠. 2열 승객을 위해서는 여기 송풍구가 있고요. USB는 하나가 있네요.
열선 시트도 있고요. 실내의 장점 중에 하나가 파노라마 루프인데 이게 면적이 아주 넓은 건 아닌데 2열 앉았을 때 개방감이 꽤 좋습니다. 트렁크의 기본 용량은 452리터고요. 2열 시트를 접으면 1328리터로 늘어납니다. 참고로 C40은 413리터고요. 2열 시트 접으면 1205리터니까 확실히 C40보다는 트렁크가 크죠. 그리고 이 바닥에 커버를 들어 올리면 여기에도 이렇게 추가적으로 수납 공간이 있고요. 가정용 케이블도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2열 시트를 접으면 공간을 더 크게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 트렁크 바닥부터 2열 시트까지 거의 평평하게 이어지네요. 그리고 앞쪽에도 트렁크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커버가 되게 크잖아요. 실제로 커버를 열어보면은 이 앞쪽의 용량도 꽤 괜찮은 편이죠. 그리고 이 앞쪽에 있는 그 플라스틱 치고도 이게 소재가 꽤 좋은 편인데 반면에 이 아래쪽은 약간 좀 그 처리가 날카로운 면이 있습니다. 예, 시동을 켜고 끄는 것은 형제차인 폴스타2와 같습니다. 키를 가진 사람이 차에서 내리면은 자동으로 전원이 꺼지고요. 그 상태에서 그냥 차문 잠그면 되고요. 또는 키를 가진 사람이 차에 타서 정확히는 시트에 앉으면은 자동으로 전원이 켜집니다. 그리고 정차 시 소음은 그러니까 전기차 중에서는 소음이 약간 있는 편이에요. 예를 들어서 지금처럼 공조장치가 꺼진 상태에서도 약간 윙 하고 그 소리가 이제 큰 건 아닌데 좀 잘 들리는 소리. 그리고 히터를 1단을 키면은 당연히 이 소리가 조금 더 커집니다. 그러니까 보통 히트 펌프가 달리면은 그 관련 소음이 좀 있는데 이 차도 그런 것 같아요. 이 차는 회생제동 레벨이 2개인데 그러니까 지금처럼 one pedal drive를 설정을 하면은 이렇게 후진 상태에서도 one pedal drive가 걸립니다. 그래서 이거는 좀 호불호가 갈릴 수가 있는데 물론 후진 때 one pedal drive가 더 편한 사람도 있죠. XC40 리차지는 듀얼 모터고요. 최고 출력은 408마력입니다. C40 리차지와 같은 powertrain이죠. 주행 느낌은 기본적으로는 당연히 C40과 거의 비슷한데 C40은 이제 쿠페를 지향을 하고 이 차는 그냥 normal SUV잖아요. 그래서 C40보다는 하체가 조금 더 부드럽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은 이 차가 좀 더 보편적인 승차감에 가깝다고 하겠죠. 기본적으로 이 차만 놓고 보면은 시트부터 해서 하체까지 약간 좀 단단한 편이거든요. 아까 말씀을 드린 것처럼 시트의 쿠션은 약간 좀 단단하고요. 그에 맞춰서 하체도 조금 더 단단합니다. 물론 이제 C40보다는 조금 더 부드럽고요. 요즘에 유럽 또는 국산 전기차는 내연기관과 비슷하게 주행 질감을 만드는데 이 차 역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회생제동을 끄면은 그냥 내연기관 보는 것과 큰 차이가 없어요. 특히 이렇게 일반 회생제동 모드에서는 발 떼면은 이게 쭉 굴러가는 타력주행 모드가 강조가 돼 있고요. 그러니까 이게 상황에 따라서 전비를 좋은 쪽으로 자기가 선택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간선도로 같은 데서는 이렇게 회생제동을 아예 끄는 게 더 유리하고, 또는 회생제동을 키게 되면은 one pedal drive가 설정이 되는데, 그러니까 회생제동이 딱 두 개잖아요. 요즘은 좀 이렇게 여러 개로 나눠 놓는데 이 차는 딱 두 개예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이게 끄고 켬과 그게 좀 차이가 크죠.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거를 끄면은 굉장히 좀 자연스러운 또는 타력 주행이 굉장히 강조가 된 그런 세팅이고, 이 one pedal drive는 말 그대로 회생제동의 max가 되기 때문에 이 가속도를 밟다가 발딱 떼면은 이렇게 굉장히 좀 주춤하죠. 그러니까 요즘에 전기차들 보면은 다 회생제동 max가 있잖아요. One pedal drive 지원하는 차도 많고, 근데 그 중에서도 이 차가 이렇게 one pedal drive 때 이 감속량이 가장 좀 큰 편이 아닌가 싶습니다. 정차 시에는 전장품 소리가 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주행 중에는 이 모터와 관련된 소음은 또 굉장히 적은 편이에요. 보통 전기차가 가속할 때 전기 모터 윙 하는 소리가 들리잖아요. 그러니까 그 소리도 잘 안 들립니다. 그리고 주행 중에 방음은 그냥 평범합니다. 이 차가 전체적으로 방음이 나쁜 편은 아닌데 타이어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처럼 대략 80이나 90 정도로 정속 주행을 할 때 그 타이어 소리가 좀 이렇게 많이 들어오는 편이죠. 기본적으로 20인치 피렐리 P 제로 타이어, 그러니까 이 타이어가 또 tread wear가 280밖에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확실히 그 타이어 소음이 좀 가장 크게 들리죠, 주행 중에는. 아까 시트 설명할 때 말씀을 드렸는데 시트가 약간 좀 높게 기본적으로 설정이 되어 있잖아요. 바닥에 배터리가 깔리니까. 그래서 XC40 가솔린 모델보다는 이 시트 포지션이 약간 좀 껑충한 그런 느낌이죠. 다른 말로 하면은 좀 이렇게 하이 포지션 좋아하시는 분들은 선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전반적인 시야도 괜찮은 편인데, 보통 볼보가 보면은 예전부터 이쪽에 사이드 미러 사각지대가 좀 큰 편이었거든요. 그 미국 차들처럼. 근데 이 차는 저 바깥쪽 일부분을 이렇게 볼록 거울 처리를 해서 그런 사각지대를 좀 많이 줄였습니다. 전에 시승했던 C40과 비교하면은 이 차의 승차감이 조금 더 보편적이고요. 물론 이 차만 놓고 보면은 약간 하체가 좀 단단하고 또는 젊은 감각이라고 할 수는 있겠지만 그냥 전체적으로 이렇게 무난한 그런 승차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약간 좀 탄탄하면서도 그 롤이 적고 차체의 흔들림이 그렇게 많지가 않고, 반면에 그 노면의 충격은 또 적당히 흡수를 해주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확실한 거는 가솔린보다는 조용합니다. XC40 가솔린 같은 경우에는 그게 엔진 소리가 좀 크게 들어왔거든요. 그러니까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비슷한 방음이라고 해도 가솔린 엔진 소리가 없기 때문에 정차 시에는 물론 주행 중에도 이 차가 조금 더 조용하죠. 그래서 그런 방음 또는 정숙성 면에서는 확실히 전기차가 좀 더 유리하긴 합니다. 이 차는 내리막 코너에서 유난히 좀 제어가 빨리 들어왔다가 빠지고 그러네요. 특히 이 차가 지금 듀얼 모터니까 이제 앞뒤의 토크 또는 그 모터의 힘을 조절하잖아요. 그게 이 내리막 코너를 좀 빨리 돌면은 뭔가 거기서 약간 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로 내리막 코너 이렇게 지나갈 때 이게 지금 차가 안으로 감겼다가 보통 그렇게 되면은 이제 좀 스포티하다 그러는데, 이 차는 좀 스포티한 게 아니라 약간 좀 이렇게 허둥지둥한다, 그런 표현이 좀 더 맞을 것 같아요. 회전할 때 거동은 오르막도 마찬가지인데 확실히 이 차가 최고 출력이 높잖아요. 408마력. 그렇다 보니까 저렇게 코너에서도 좀 더 적극적으로 돌 수 있게 그렇게 세팅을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차의 장점 중에 하나는 가속력인데, 최고 출력 408마력이고 제로백이 4.9초니까 굉장히 좀 빠르죠. 그러니까 일상으로는 충분히 차고 넘치는 그런 성능인데, 제 동영상 기준으로 보면은 정지에서 한 160까지는 한 10초, 11초 만에 끊고요. 그리고 최고 속도는 이제 다른 볼보들처럼 180에서 제한이 됩니다. 근데 그 속도가 제한되는 시점까지 굉장히 빠르게 올라가죠. 그래서 대부분의 전기차들처럼 이 차 역시도 이렇게 중간에서 가속을 할 때도 빠르지만 정지에서 풀악셀 할 때 그때 이제 가장 빠르고, 초반에 이제 그 가속력이 빠르다 보니까 약간 좀 이렇게 앞으로 빨려 들어가는 그런 느낌도 있죠. 그리고 출력이 높은 전기차들은 이렇게 어느 정도 좀 속도가 있는 상황에서도 kickdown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쑥 하고 앞쪽으로 빨려 들어가는, 그러니까 초반만큼은 아니지만 그런 가속력이 나옵니다. 근데 이 차가 약간 특이한 게 방금처럼 정속주행을 하는 상황에서 kickdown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초반에 운전대로 진동이 있네요. 이게 아마 무슨 구동계 이쪽이 아니라 타이어의 뭐 wheel alignment라든가 뭐 그쪽에서 약간 문제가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을 드린 것처럼 가속할 때 전기모터 특유의 고주파음 있잖아요. 그 소리도 좀 약하게 설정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일상적인 그 저부하 상황에서는 거의 안 들리고요. 이제 고부하 상황, 예를 들어서 풀악셀 같은 거 할 때 그때는 윙 하고 돌아가는 소리가 있는데, 그러니까 그 소리가 나는 그 영역대가 이제 평소에는 잘 안 쓰는 그런 영역대죠. 주행에서 아쉬운 것 중에 하나가 드라이브 모드인데, 요즘에 나오는 차들은 다 이렇게 드라이브 모드가 있잖아요, 대부분의 경우. 근데 이 차는 드라이브 모드가 없어요. 그러니까 따로 노멀, 에코, 스포츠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 게 없어서 이렇게 이제 없어서 못 쓰는 거는 또 좀 다른 얘기라서 이제 그런 부분이 아쉽죠. 특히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회생제동 레벨 또는 드라이브 모드에 따라서 이렇게 주행 질감 또는 승차감도 좀 달라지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그러니까 주행의 좀 다양성 또는 선택 그런 면에서는 좀 아쉽죠.
그러니까 내연기관의 볼보는 출력이 좀 높아도 코너에서 막 좀 되게 스포티하다 그런 느낌은 별로 없는데, 이 차는 전기차라 그런가 코너에서 좀 스포티하네요. 특히 방금 같은 내리막에서는 좀 굉장히 좀 적극적으로 코너를 공략을 하고, 또는 요런 P 제로 같은 UHP가 타이어 소리가 잘 안 나는데 타이어 소리도 날 정도로 이렇게 어느 정도 이렇게 허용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 차는 차 크기 대비해서는 회전 반경이 좀 큰 편입니다. 이렇게 운전대 돌려보면은 그 앞바퀴가 조금 덜 돌아가는 것 같아요. 지금처럼 3차선 도로에서 유턴을 해보면은 이게 지금 이만큼 나가죠. 이게 3차로에 꽉 차고 그러는 건 아닌데, 그러니까 차 크기 대비 이 차가 컴팩트잖아요. 그걸 생각을 하면은 이렇게 회전 반경이 좀 큰 편입니다. 그리고 주행에서 장점 중에 하나가 2열 승차감인데, 보통 이 급의 차들은 내연기관이든 전기차든 1열 대비해서 2열의 승차감이 떨어지는 게 일반적인데, 이 차는 의외로 1열과 2열의 승차감 차이가 상당히 적은 편입니다. 그러니까 보통 이 급이면은 2열은 1열보다 승차감이 좀 많이 떨어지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의외로 아까 뒤에 타서 한 20분 정도 가보니까 생각보다 그렇게 차이가 많이 안 나요. 그러니까 이 차가 기본적으로 좀 단단하잖아요. 2열도 거의 그와 비슷하게 좀 단단한데 의외로 또 충격 흡수는 또 잘하고 생각보다 방음도 그렇게 나쁘지 않아서 이 차가 그 2열의 공간 또는 거주성이 그렇게 좋지 않은 것에 비해서 2열의 그 승차감 자체는 꽤 괜찮은 편입니다. 그리고 2열은 개방감도 좋아요. 파노라마 루프가 있으니까 당연히 2열의 개방감이 좋은 게 당연한데, 이 차는 그거에 더해서 2열 유리를 보면은 저게 분할이 되어 있긴 한데 생각보다 또 2열 유리 쪽에 그 면적이 넓거든요. 그래서 그 전체적인 2열의 개방감도 꽤 좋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고속으로 주행 시 이런 안정감도 꽤 좋은 편인데, 이거 역시도 내연기관보다 이런 고속 안정감 또는 고속으로 직진할 때의 그런 안정감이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체가 좀 단단하게 조이다 보니까 고속에서도 그런 흔들림이 꽤 적은 편이고요. 고속으로 좀 완만하게 구분기를 지날 때도, 그러니까 방금처럼 저속으로 회전할 때에도 이 차가 이제 상대적으로 키가 크잖아요. 그거 대비해서 차체가 그렇게 많이 안 기울어집니다. 고속으로 이렇게 약간 좀 구분기를 지날 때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니까 이 차가 20인치 타이어 때문에 그 노면 소음이 좀 커서 그렇지 전체적인 방음은 괜찮은 편이고, 예를 들어서 고속으로 주행할 때 바람 소리도 굉장히 좀 고르게 나는 편이에요.
이게 컴팩트급이긴 하지만 상대적으로 승용차보다 키가 크잖아요. 그러면은 보통 전면 풍절음이 고속으로 주행할 때 더 많이 나는데, 이 차는 고속으로 주행할 때도 바람 소리가 굉장히 좀 고르게 나는 편입니다. 예, 이번에 볼보 XC40 리차지를 시승을 해봤습니다. 결론은 아우디 Q4와 좀 대략 비슷한데, 그러니까 무난하게 매일 타고 다닐 수 있는 그런 전기차예요. 그리고 대부분의 전기차처럼 실제 주행거리가 공인보다 더 많이 나오고요. 이 차가 사실 배터리 용량에 비해서 공인 주행거리가 그렇게 긴 편 아닌데, 실제로 주행을 해보면은 그거보다는 좀 더 길게 나옵니다. 요거는 다른 전기차도 다 마찬가지죠. 그래서 좀 스포티하긴 하지만 무난하게 타고 다닐 수 있는 그런 승차감 대비해서는 출력은 좀 높지 않나. 그러니까 이 정도의 패키징이면은 약간 좀 하체가 부드러우면서 싱글 모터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비슷한 급이라고 할 수 있는 뭐 Q4라든가 ID4와 비교하면은 이 차가 가장 우위에 있는 거는 이제 2열의 승차감이고요. 앞서 말씀드린 그 두 차 같은 경우에는 1열과 2열의 승차감 차이가 꽤 큰데, 이 차는 1, 2열의 승차감 차이가 그렇게 크지가 않고요. 반면에 편의장비 면에서는 좀 아쉽죠. 예를 들어서 이 차는 통풍 시트가 없고요. HUD도 없고요. 그러니까 볼보 같은 경우가 편의 장비를 비슷한 급의 뭐 독일차나 또는 다른 수입차 대비해서 좀 잘 넣어주는 편인데, 예를 들어서 다른 이제 볼보 같은 경우에는 통풍 시트 있는 경우가 많죠. 근데 이 차는 통풍이나 또 HUD가 없는 게 아쉬운 점이라고 하겠습니다. 반면에 국내 소비자들이 선호하는 ACC나 차로 중앙 유지는 적용이 되어 있고요. 예, 이로써 볼보 XC40 리차지의 시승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